할렐루야. 요즘 유행하는 말 중에 디지털 노마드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노마드. 노마드라는 말이 유목민을 말하는데 소나 양이나 뭐 가축들을 이제 기르는 유목민을 노마드라 그럽니다. 노마드. 오늘날도 노마드들이 있습니다. 저 중앙아시아라든지 저 어, 이태리 시칠리아 섬 같은데, 그리고 몽골 같은 데는 지금도 이 유목민들이 있어서 양떼들을 몰고 그리고 소떼들을 몰고 이렇게 방목을 하고 그렇게 가축을 기르는 그런 삶을 사는 유목민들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 디지털 노마드라고 하는 말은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바로 그런 유목민 시대라는 건데, 그 유목민이 디지털화된 유목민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늘 얼마나 우리 현대사회가 첨단 문명을 걷고 있습니까? 첨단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유목민처럼 살아가고 있고, 그 현대인들, 그 유목민을 일컬어서 디지털 노마드다, 디지털 유목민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디지털 노마드, 우리는. 그러니까 이 디지털 노마드는 인터넷만 있으면 뭐 걱정이 없어요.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어디서나 일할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직업을 가진 사람을 디지털 노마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술이 발전하기 때문에 뭐 장소 같은 거 공간 구애받지 않고 어디서든지 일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즘에 그 인터넷이 얼마나 발전이 됐습니까? 인터넷만 있으면 세계 어느 곳에서든지 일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근데 한 가지 이 흥미로운 점은요, 이 디지털 이 노마드들이 그냥 공간에 제약 없이 이렇게 일하는 것만이 아니고 아주 생각이 너무나 자유로워요. 자유롭고 아주 독립적인 그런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니멀리스트라는 말도 생겼어요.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미니멀리스트. 이 미니멀리스트라는 말은 뭐냐면, 옛날에는 얼마나 우리가 짐들이 많았습니까? 근데 단촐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미니멀리스트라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목사님들 이렇게 그 행정 같은 걸 보면요, 책들을 잔뜩 서재에 꽂아놓고 말이에요. 예? 그 책장에다가, 그리고 설교 이렇게 준비를 하면은 그걸 다 이렇게 그 노트를 이렇게 옮겨가면서 그걸 정리하고 막 그랬는데, 요즘에 그런 거 없어요. 책, <laughs> 책장에 그냥 책이 하나도 없어도 괜찮아요. 그냥 인터넷하고 예, 컴퓨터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단촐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미니멀리스트라 그러는 거예요. 꼭 필요한 것만 가지고 아주 단촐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이 디지털 노마드, 그리고 미니멀리스트, 이런 사람들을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신인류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 많은 짐들 필요 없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유목민처럼 살아가는 사람들. 여러분, 빠오라는 게 있잖아요. 빠오. 이 몽골에 가면 빠오라는 게 있는데 이게 집인데 무슨 빌딩이 아니고 그냥 이 텐트입니다. 텐트. 그 풀 다 이렇게 이제 양들이나 소들을 먹이고서 그 지역에 풀이 없으면 다시 새롭게 풀을 찾아가지고 가가지고 또 빠오, 새로운 그 텐트를 쳐가지고 거기서 살아가는 거예요. 계속 이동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 이 디지털 유목민들, 디지털 노마드들은 직장이나 사무실에 연연하지 않아요. 뭐 어디든지 그냥 예, 가가지고 와이파이 있으면 거기서 일을 하고 그러는 거죠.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을 경험을 했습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이라고는 세계 그 유행병이 싹 휩쓸고 지나간 다음에 아주 문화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새로운 문화가 생겼는데 사무실에 출근하지 않고 집에서 근무하는 거예요. 그걸 재택근무라고 하는 말이 생겨났는데 이게 바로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신인류의 환경이라는 거예요. 이 디지털 노마드라고 하는 이 말을 처음으로 사용한 사람이 누구냐? 이게 자크 아탈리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자크 아탈리라는 사람이 오래전에 책을 썼는데요. 이십일 세기는 바로 이런 시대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분이 아주 통찰력 있게 썼어요. 거기에 노마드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이게 뭐라고 됐냐면 이 사람이 이십일 세기에 되어질 사건들을 쭉 예측을 했어요. 이러이러한 이십일 세기에 열리면 이런 잡, 이런 직장, 이런 문화, 이런 것들이 새롭게 이제 창출될 것이라고 하는 그 이십일 세기를 예측하고 그걸 모아놓고 보니까요, 이게 dictionary 같은 게 사전과도 같은 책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그 책 이름을 이십일 세기를 예측하고 모든 걸 모아놓은 책이니까 이십일 세기 사전이라 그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근데 그 책에, 그 책 가운데 디지털 노마드라는 말이 나오고 미니멀리스트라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런 단어를 처음으로 사용을 한 겁니다.
또 다른 책이 있어요. The Mirror of Idea라고 하는 책인데 생각의 거울이라 이렇게 번역할 수 있죠. 근데 이 생각의 거울이라고 하는 이 책은 프랑스 작가 미셀 트루누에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썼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 책 가운데 백열 가지 개념을 쭉 나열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정리를 했는데 거기 보면은 이제 남자 그러면 여자가 반드시 있죠. 그리고 울음 그러면 또 반면에 웃음이 또 있단 말이에요. 플러스 그러면 마이너스가 있는 거고 어느 한 가지만 독립적으로 있는 건 없다는 거예요. 남자가 있으면은 여자가 있는 것이고 질병이 있으면 또 건강이 있는 거고 항상 이렇게 음이 있고 양이 있고 이렇게 교차하는 것이지 하나만 존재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한 두려움이 있고 막 고뇌에 차 있다 그러면 또 환희가 있고 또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육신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영혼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쌍이 있다는 거죠. 쌍둥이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반대되는 개념을 할지라도 다 이렇게 겹겹이 놓여져 있다는 거예요. 그 속에 이런 말이 있어요. 나그네, 나그네가 있고 나그네가 있으니까 또 뭐가 있어요? 정착자가 있습니다. 나그네와 정착자라고 하는 제목인데 거기서 이분이 성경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에 대한 얘기를 대표적으로 이제 예시하고 있어요. 여러분 창세기 사 장 이 절에 보면 또 그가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누구죠? 아담이죠. 아담과 하와가 이제 가인을 낳고 그 동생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이렇게 성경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농사 짓는 사람, 농경 문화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농경 문화, 여러분이 culture라고 하는 건 문화라고 하는 단어가 어디서 나왔죠? 이게 농사 짓는 데서 나온 거예요. culture라는 말이 문화가. 그러니까 나그네들은 문화가 없어요. 오늘 여기 살다가 또 옮겨가지고 하는데 문화 이런 걸 할, 누릴 그런 여, 이 겨를도 없고 그럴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나그네의 삶은 그냥 하루하루 그냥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한국은 유목민이 아니고 한국 같은 경우는 농경 문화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문화가 지금 세계에 막 이 농경 문화래요. 이 정착을 해야 뭐 캐비넷도 갖다 놓고 그림도 걸어놓고 보는 거지 계속 옮겨 다니는데 뭘 하겠어요. 그냥 가방만 <laughs> 갖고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농경 문화에 안주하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문화적인 그런 발전의 역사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자, 여기 보니까 가인은 농사하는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아주 문화생활을 했을 거예요. 이게 아벨은 양치는 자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농경 문화에 사는 사람들은 이 땅에 재물을 잔뜩 쌓아놓고 아주 뭐 재미있는 문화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정착하고 싶은 거죠. 떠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이 농경 문화에 사는 사람들은 아주 안주하는 삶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벨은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양치는 자였다. 양치기. 양치는 자의 특징은 유목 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옮겨가는 생활, 나그네 생활을 하는 겁니다. 거처가 없이 그냥 오늘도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나그네, 나그네 삶. 그러니까 나그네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이 두 사람이 형제잖아요. 근데 형 가인이 아벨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안정된 삶을 사는 사람, 이거 다 갖춘 사람이 유목생활하는 방랑자, 이, 이 나그네를 죽이는 그런 비극. 여기서 인간의 역사가 시작이 된다. 이분이 그 책에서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디지털 노마드 그리고 미니멀리스트라는 삶의 방식을 통해서 우리 나그네의 지혜를 배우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나그네란 말이 참 많이 나와요. 여러분, 신명기 십 장에 보면 너희는 나그네를 멸시하지 말아라. 나그네를 대접하라. 나그네가 있으면 이제 나그네를 만나면 집안으로 불러들여서 대접을 해라. 그랬어요. 여러분, 아브라함도 그랬잖아요. 나는 나그네입니다. 나는 행인과도 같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랬어요. 야곱도 그랬죠. 바로 왕 앞에 설 때에 내 나그네 길이 참으로 험난했습니다. 저는 백삼십 년 나그네 길을 살았습니다. 뭐 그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다윗도 그래요. 나는 나그네 삶을 살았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우리 사는 날이 너무나 짧다는 것을 알아요. 기억해요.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는 삶에 대해서 성실하게 아주 좀 최선을 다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나그네, 인생은 나그네라고 하는 살, 이 나그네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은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한 번이구나. 딱 한 번. 그래서 일생이라는 거예요. 우리 삶이 일생, 이생, 삼생이 아니고 일생이야. 한 번밖에 없는 삶이라는 걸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인생길 걸어가면서 아, 나는 반드시 돌아가야 된다. 내가 출발한 그 본향, 다시 그곳으로 간다. 그래서 우리가 죽었을 때 우리는 돌아갔다. 본향으로 갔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못하고 우리 세상 끝나는 날이 반드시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며 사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믿음의 사람들이 다 뭐라고 고백을 했는고 하니, 나는 나그네 삶을 살았습니다. 나는 나그네 인생을 살았습니다. 계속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나는 나그네와 외국인처럼 살아갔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땅이 진정으로 거할 영원한 곳이 못 된다는 것을 알았다는 겁니다. 이 땅은 진정한 본향이 아니고 그들이 소망하는 것은 저 하늘나라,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그 땅을 바라보며 살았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한정된 시간이 주어졌고, 여러분 우리가 언젠가는 떠납니다. 언젠가는 떠나요. 그래서 요즘에 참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우리 가까이는 우리 이재영 장로님께서 참 떠나가셨고, 그전에는 우리 박낭식 장로님, 뭐 강학수 장로님, 우리 교회 교인들만 해도 얼마나 많은 분들이 근래에 돌아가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뭘 해야 되냐? 우리 나그네 삶인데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소망은 하늘나라다. 하늘나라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자, 나그네의 특징이 뭐라고요? 나그네는 한 곳에 머무르지 않아요. 오래 정착하지 않아요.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이제 이동을 하고 떠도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나 이 나그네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 주시는 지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진리를 터득한 그리고 깊은 믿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본문 말씀에 보니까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랬어요. 자, 자기가 외국인이면서 나그네라는 걸 증언했다는 말이 뭡니까? 여러분, 우리도 한국에서 이민 왔잖아요. 이 땅에 나그네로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많이 이사했습니다. 여러분, 이사 몇 번 하셨어요? 한 곳에 딱 미국에서, 아니, 한국에서 미국에 오자마자 딱 그 자리에서 계속 오늘까지 사신 분 과연 몇이나 될까요? 그러니까 이 이민 삶은 그냥 이 아파트 있다가 뭐, 뭐 콘도도 갔다가 뭐 계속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나그네 삶인 걸 너무너무나 실감하는 이민자들입니다. 자, 외국인, 뭐 요즘에 그 트럼프가 참 눈물 나게 만들어요. 막 그냥 사람들 쫓아내고, 뭐 시민권을 얻을 수는 있지만 엄청난 돈을 줘야만 되고 말이죠. 하, 야, 지금 이 미국의 그 가치, 진정한 뭐 자유와 뭐 독립과 뭐 생명, 이런 미국의 온전한 그 가치가 많이 상실되고 말이죠. 너무나 물질화되어 가는 걸 보면서 너무나 안타깝죠.
자, 그런데 여러분이 미국의 시민권 어마어마하잖아요. 이제는 정말, 야, 이게 시민권, 아직도 시민권 못한 사람들은 참 이게 참 초조합니다. 미국 시민권이 이런데 여러분 천국 시민권은 얼마나 엄청난 겁니까? 이 미국 시민권하고 비교할 수 없는 거잖아요. 우리 신자들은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엄청난 이런 신분을 소유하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러나 그런 엄청난 신분을 가진 우리지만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은 유한한 인생일 뿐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 과정은 잠깐 머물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는 뭐라고 말합니까? 야고보서에 보니까 너희들, 너희 인생들은 안개와 같다 그랬어요. 시편 기자는 우리 인생을 연기라 그랬어요. 연기. 그러니까 이 땅에 속한 거는 영원한 게 없어요. 참 아름다운 외모, 또 정말 넘치는 그런 재물, 또 건강한 몸, 다 영원하지 않아요. 정말 여러분 청춘이었을 때 얼마나 잘났어요, 여러분들. 제가 가끔 이제 어떤 분들 이렇게 옛날 그 얘기를 들어보고 옛날 실물들 이렇게 사진으로 보면 깜짝깜짝 놀라요. 이야, 이렇게 잘생겼나, 이렇게 예쁘나 막 그래요. 여러분 이게 세월이 가면서 참 이렇게 정말 우리는 안개처럼 살아간다. 건강한 몸, 그렇게 예쁜 몸도 영원할 수 없다. 그러나 여러분 육체의 죽음이 끝이 아니에요. 외국인과 나군의 특징은 잠시 머물다 가는 것이지만, 여러분 옛날에는 한 곳에 정착하면 그곳에 뼈를 묻는 것으로 알고 있었잖아요. 저는 제가 자랄 때에 저희 집안은 늘 그랬어요. 그냥 뭐 한 곳에서 뭐 움직인 적이 없어요. 그냥 거기서 내가 태어난 곳에서 묻히고 참 거기다가 정착하는 것이 소원이었습니다. 여러분 수구초심이란 말이죠. 수구초심. 여우도 죽을 때는 자기가 살던 굴을 향해서 머리를 둔다는 거예요. 이 미물일 여우도 말이죠. 회귀 본능도 있어요. 동물들은 자기가 태어나고 자란 그런 고향으로 돌아오고 싶어하는 그런 본능이 있다는 거죠. 특별히 연어 같은 경우 여러분 산란할 때, 알을 많이 낳을 때 말이죠. 태어난 곳으로 돌아오는 그런 본능이 있습니다. 사람에게도 회귀 본능이 있어요. 날이 어두워지면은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
옛날 먹던 음식이 그리워지고 말이죠. 고향이 그리워지고 말이죠. 뭔지 모르지만 흙이 좋아하는 거예요. 흙, 흙. 흙 냄새 맡으면 아, 좋다. 이 흙으로 가야 되니까 흙으로 갈 데가 멀지 않았다는 거죠. 옛날에는 칠십 고개를 넘으면은 여든을 바라본다 그래가지고 칠십일 세가 되면은 망팔이라서 망팔, 팔순을 바라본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옛날 노인들은 망팔이 되면은 넋두리 삼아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흙 냄새가 참 고소하네. 흙으로 가고 싶다. 흙으로 가련다. 이 자연으로 가고 싶은 그런 인간의 회귀 본능입니다. 여러분, 나그네는 고국이나 고향을 떠나서 다른 장소에 거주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이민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인 사람들은 우리 타향 생활로 봤어요. 이 세상 살아가는 삶 전체가 타향살이다. 타향생활이다. 그래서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지구는 여관방, 하나님은 여관방 주인, 우리는 나그네. 우리가 사는 날은 전세 기한과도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한 분이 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사이에 어떤 행렬 가운데 껴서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든 알지 못하든 간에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무덤을 향해서 가는 것이지만은 하나님을 신앙하는 사람들은 하늘나라를 향해서 전진하고 있는 겁니다. 자, 디지털 노마드, 현대 유목민, 그리고 단촐하게 살아가는 미니멀리스트는 불필요한 건 다 버리고 아주 단촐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저도 좀 단촐하게 살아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버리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쉽지가 않아요. 책 같은 거 보면은 누가 저에게 선물 주시고 직접 출판한 거 사인을 해가지고 준 그 책을 버릴, 버리려니까 누구를 드리려는 것도 힘들고 말이에요. 요즘에 그런 시대가 되고 말았어요. 참 정리하고 단촐하게 살아가고 단순하게 살아가고 불필요한 것들 사실 이거 없어도 괜찮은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은 꼭 필요한 것만 가지고 살아간다는 게 쉽지 않아요. 삶의 핵심적인 가치에 집중하는, 여러분, 디지털 노마드, 미니멀리스트, 여러분, 이런 우리 현대 유목민의 삶을 살아가는 나그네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디지털 노마드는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어디서든지 일할 수 있는 자유로운 사람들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이제 마지막 이 세상을 떠날 때 딱 한 가지 주님 앞에 믿음만 가지고 다른 거 이 세상에서 정말 우리가 취득했던 것들 다 남겨놓고 그냥 갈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인터넷 접속이라는 거 얼마나 많은 정보를 줍니까? 그러니까 필요 없는 것까지 <laughs> 너무 많이 알게 돼요. 네. 근데 그런 지식을 많이 제공하고 창출하니까 여러분 못할 게 없어요. 이런 문외한이라는 게 없어요. 요즘에는 뭐, 뭐든지 그 뭐 동영상 같은 거 보고서 이제 따라하면은요, 뭐, 뭐, 뭐 훌륭한 요리가가 될 수도 있고 훌륭한 건축가가 될 수도 있고 말이죠. 여러분 그 뭐 특별히 그 의사들만 갖는 전문 지식 따로 없는 거 아니에요, 요즘에는. 여러분, 스마트폰이라는 거 이제 이게 뭐 뛰어놀 수가 없는 거잖아요. 우리 신체 일부가 되어버린 거 아니에요? 스마트폰 없으면 하루를 보낼 수도 없고요. 불안해요. 스마트폰을 어디 잃어버렸다 그러면 정신이 없어요. 우리가 생각 자체가 이상해져요. 행동이 어려울 정도예요. 가끔 목사님 전화 받으니까 아, 제가 핸드폰 두고 와서 그 저기 친교실 어쩌냐 가보실래요? 이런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그만큼 여러분 하루도 못 넘겨요. 그냥 없어져, 이, 안 보이면은 내 신체 일부랑 똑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신조어가 나왔는데요. 옛날에는 우리 몸이 오장육부였잖아요. 오장육부. 장이 다섯 개고 부가 여섯 개인데 요즘엔 육장육부라 그래요. 스마트폰까지 <laughs> 포함해가지고 여러분 스마트폰이 우리 간이나 뭐 신장과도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디지털 노마드의 대표적인 무기가 바로 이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 우리 성도님들 중에 스마트폰 없는 분 있어요? 다 있잖아요, 여러분. 요즘에 이 삼성, 애플 <laughs> 여러분 비즈니스 잘 되는 거잖아요. 스마트폰만 있으면은 인터넷에 접속해가지고 시간과 뭐 공간 제약 없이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 우리는 얼마든지 정보 교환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것까지 의사소통으로 다 가능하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다 디지털 노마드들이에요. 여러분은 현대의 유목민들입니다. 과거의 유목민들은 말과 짐을 이끌고 텐트와 또 밤이 되면 추우니까 모닥불을 이렇게 피워놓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 같았다고 하면은 여러분 요즘 현대 이 디지털 노마드들은 한 손에는 스마트폰, 한 손에는 노트북을 들고 말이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전통적인 유목민들은 사막에서 한 달에 한 번씩 물을 길러 이렇게 이동을 하고 그랬는데, 그렇지만 그 사람들은 정확한 지도도 없었어요. 별을 보고 가는 겁니다. 바람 풍향을 보고 이제 그 기후를 예측하고 말이죠. 그런데 이십일 세기 디지털 노마드는 구글 지도가 있잖아요. 인터넷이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그들이 디지털 세계에서 떠도는 삶을 살 때마다 불안한 거예요. 뭐 그렇게 디지털 노마드라고 해서 뭐 안정된 게 아닙니다. 이렇게 현대화되고 기계화되고 단순화됐지만은 불안한 마음은 이전이나 똑같아요. 아, 내일은 어떻게 사나? 내일은 뭘 하나? 그런 불확실성을 느낄 수밖에 없는 제한적인 삶을 우리가 살고 있다. 자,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믿음의 선진들이 뭘 추구했느냐? 보다 나은 본향을 사모했다 그랬어요. 이런 우리는 본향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자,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랬어요. 여러분, 자기 스스로의 어떤, 어떤 아이덴티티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었어요. 나는 나그네다. 나는 외국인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누구냐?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본문 앞에 이렇게 설명이 되는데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같은 그런 믿음의 선진들은 다 그런 이민자요. 나는 나그네요. 나는 방랑자요. 이런 컨셉을 다 가지고 살았다는 겁니다. 저 한국 저 충청도 그 시골 충주 어느 산골에 사는 목사님이 말이죠. 생전 처음 미국을 방문을 했습니다. 미국을 다녀간 다음에 이 목사님은 설교 시간마다 내가 미국에 있을 때, 내가 미국에 있을 때 계속 그 얘기만 해. 미국 얘기만 하는 거예요. 어쩌다가 부흥회를 이제 하게 되면은 삼 박 사 일 동안 계속 미국 얘기만 하는 거예요. 한 번은 연회 행사 때에 그 목사님을 설교를 시켜야 되는데 아, 또 미국 얘기할까 봐 순서를 다 빼고 축도를 넣었어요. 축도. 그분이 이제 축도하도록. 그러니까 설교가 끝나고 그분이 축도를 하는데, 지금은 내가 미국에 있을 때 나와 함께 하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내가 미국에 있을 때 나와 함께 하셨던 성령님의 역사와 내가 미국에 있을 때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그러니까 <laughs> 얼마나 폭소가 퍼졌겠어요. 여러분, 아니 미국에 한번 왔다가도 그렇게 미국 얘기만 하는데 말이죠.
제가 저 충주에서 저 목회할 때에 어떤 분이 미국 다녀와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요. 제가 미국 가니까 뭐 어떻던가요? 그랬더니 아이, 미국에는 땅이 없고 잔디하고 아스팔트밖에 없더라고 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얼마나 미국이 좋은지 뭐 지금도 그렇게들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 미국에 한번 왔다가도 계속 미국 얘기만 하는데 여러분, 주님 예비하신 저 천국에 가면 얼마나 감격스러울까요? 이 미니멀리즘의 교훈은 단순히 단촐하게 물건을 줄이는 것만 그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삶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다 제거하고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세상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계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진정한 풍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양치는 유목민은 아닙니다. 농경사회, 농경문화의 후손들이고 우리 현대문화에 사는 사람들이지만은 그러나 양의 먹이를 찾기 위해 떠나는 유목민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는 현대판 유목민이다. 그거예요. 디지털 노마드처럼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 정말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하늘나라 향해서 우리 주님 십자가 지신 그 길 따라 우리 믿음 가지고 끝까지 승리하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 인생 나그네 길, 짧은 길 걸어가는 동안 너무나 많은 풍랑과 어려움 속에 시달리고 또 우리가 저로나 저로나 치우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저 열려진 영적인 저 본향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승리하는 저희들 삶이 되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